네, 샤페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토요일 오후 3시 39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샤페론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흐름이 너무 좋죠? 그래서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그 부분 다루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샤페론 보시면은 이제 금요일날 21.59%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자, 어떤 뉴스가 있었냐? 자, 이거죠. 세계 최초로 이제 개발을 한 GPCR19-P2X7, 내용이 너무 기니까 GPC로 할게요. GPC. 예, 염증 복합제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염증 복합제. 야, 이게 뭐냐면은 세계 최초로 이제 새로운 기전, 그러니까 기전이 뭐냐면은 새로운 방법으로 염증 복합 억제제 개발에 성공을 했다. 자, 이번 개발은 난치성 염증 질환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샤페론의 미래 성장. 그러니까 그전에 샤페론이 매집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던 이유가 이런 거죠. 그래서 샤페론이 개발한 염증 복합 억제제는 기존 염증 치료제와 완전히 다른 기전을 만들게 된다. 자, 어떻게 만들게 되냐? 자, 기존 염증 반응의 특정 단계를 억제한 기존 염증 그 치료제는 그냥 단순하게 특정 단계에서 반응을 억제한 데 그쳤다면 샤페론 신약은 염증 반응 초기부터 최종까지 종합적으로, 그러니까 토탈 솔루션인 거죠. 그전에는 이제 예를 들면 지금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도 좀 그런 영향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진통소염제만 맞거나 또 스테로이드로 잠깐 이제 고통만 하게 되는데, 지금은 그런 것보다는 종합적으로 이제 결국은 치료를 하려면은 초기 단계부터 이제 최종 단계까지 광범위하게 이제 억제를 해주는 예방 쪽이랑 이제 같이 관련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말하면은 지금까지는 쉽게 말하면 그냥 특정 단계에서만 잠깐 잠깐 진통제 맞는 것처럼, 우리 예를 들면 타이레놀 먹는 거 보면 잠깐 그냥 아픈 것만 멈추지 이게 뭐 근본적으로 치료되는 게 아니라 사실 의미는 없거든요. 그냥 예, 그런 것처럼 이제는 광범위하게 새로운 이제 염증 치료제로 종합적으로 관리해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그 한계를 극복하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염증이 수도 없이 많아요. 이유도 잘 모르고 주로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데, 그래서 외부 성산되게 돼서 염증 치료제가 되면 관절염, 아토피 피부염, 크론병 같은 현대인들이 뭐 주로 걸리는 이런 병에 잘 걸린다. 그래서 결국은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도 엮이게 된다. 그래서 샤페론은 이제 이 자체 개발한 신약 플랫폼을 기반으로 세계 최초로 개발한 GPC라고 이제 약할게요. RPC3이라고도 하고 염증 복합 억제 플랫폼과 함께 기존 항체 치료제의 이제 한계를 극복한 항체 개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게 개발되게 되면은 피부염, 류마티스 관절염, 아까 아토피, 뭐 난치성 염증, 그 다음에 이제 관절염까지 여러 가지 적용이 분야가 많이 된다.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좋은 소식이 있었죠. 바이오의 대장주인 알테오젠이 금요일 날 이제 그 4천억 기술수출하면서 15% 급등하면서 시총이 23조가 가버렸어요. 원래 이제 이런 중소형 샤페론이나 이런 게 가려면 뭐가 좋아야 돼요? 1등주가 달려야 돼요. 1등주가 열어준다. 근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샤페론이나 뭐 알테오젠 좋은데 기술수출 4천억 가지고 23조 이거 거품 아니야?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자료조사를 했는데, 자, 이걸 보세요. 미국 하나 시장에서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사경시장, 미국은 얼마예요? 지금 매년 그러니까 단발성으로 뭐 쌓이는 것도 아니고 매년 지금 7,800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어떻게 해요? 의료비를 쓰고 있어요. GDP 성장이 2%니까 GDP의 무려 3.5배, 우리나라 1년 예산의 12배, 미국 국방비의 6배 이상을 매년 소모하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은 옛날처럼 패러다임 shift, 그러니까 발상의 전환인 거죠. 바이오가 옛날처럼 돈이 안 되는 섹터가 아니고 이제는 자동차 시장에 25배가 넘었습니다. 자동차 시장이 지금 4천조인데 현재 바이오 시장이 전 세계로 10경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분들이 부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바이오는 금리 인하 또 3번 했죠. 지금부터 봐야 된다. 이렇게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면은 자, 세력들이 또 이런 걸로 또 기가 막히게 또 캐치를 잘합니다. 알테오젠 지금 90배 올랐거든요. 코로나 대비해서. 기가 막히게 지금 3중 바닥 하나, 둘, 세 개 찍고 매집, 매집, 매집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고요. 아직까지 거래량이 살아있다는 거는 아직까지 차트가 죽지 않았다. 자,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3중 바닥 다지고 아직도 1차 상승, 2파 조정, 3파 상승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1파다. 그래서 조정 시 매수 관점이 되겠습니다. 전고점인 저는 무난하게 한 10,000원까지는 단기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은 주가는 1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 그렇게까지 언제 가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러실 수 있어요. 근데 알테오젠 진짜 90배 갔습니다. 90배 갔어요. 8,000원짜리가 지금 40만 원, 5,000원짜리가 40만 원, 90배 갔죠? 자, 그래서 샤페론 지금 두세 배 가는 거는 아주 싸다라고 평가가 되고, 시총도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고 개인들이 좋아하는 시총이 얼마인가 지금 1,500억이에요. 너무 싸죠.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중장기로 가져가면 좋겠다. 조정시 매수 관점. 좀 짧게 보면은 기왕이면은 요 가격대 한 21선, 그러니까 4,500원 전후, 그러니까 21선 타고 올라오면은 21선 정도에 매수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21선 이하에. 그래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 좀 드릴게요. 지금 금투세도 폐지됐고요. 폐지 결정 났고, 미국 대선 리스크, 트럼프도 결국은 당선이 됐고, 마지막으로 금리도 연준에서 올해 총 2번 인하했죠. 0.75%나 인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악재가 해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가 매수 수익 보기가 이제 좋은 타이밍이에요. 지수도 반등하고 있고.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매일매일 구독자분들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하시라고 종목을 좀 드리고 있는데, DOU 얼마 전에 90% 수익에 이어서 자, 자이글도 보면은 11월 4일 드렸죠. 아침에 드렸는데 3,520원 드렸는데 자이글 지금 아마 상한가일 거예요. 보시면 자, 이것도 운이 좋았죠.
그래서 보시면 이때 5,000원 이상 매도를 드렸는데 오늘 5,900원 상한가 달성하면서 월요일날 매도하면은 오늘자로 90%, 100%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드린 거, 자, 현대힘스 어제 드렸죠? 대통령이 이제 통화했다. 오늘도 또 8% 올랐네요. 이것도 수익이 거의 다 왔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드리고 있는 단타 종목은 당일날 매도, 뭐 사지도 못하게 이런 게 아니라 3일 뒤에 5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보시면 이제 머큐리라는 종목 시초가 그대로 그냥 시초가라고 써놨으니까 3,650원에 드렸고, 미국 6G 진출수에 매도가는 좀 짧게 5,000원 한 40% 정도 드렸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머큐리 보시면은 지금 아침에 자 시초가 시작했고요. 저희는 이제 갭 너무 뜬 거는 안 드려요. 왜냐면은 이제 잘못 샀다가 손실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게끔 드렸고, 자, 차트상 왜 이걸 드렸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떤 자리에 저희 들어가냐. 자, 보시면은 최근에 6G 관련, 그 다음에 AI 양자 보안 관련해 가지고 머큐리가 매집이 계속 들어왔었죠. 들어왔다가 아침에 시초가에 눌림목이 있길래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5,000원까지는 무난하겠다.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미리 매집이 확실하게 들어온 종목 중에서 좀 안전한 자리, 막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오늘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아침에 갭이 떴죠. 14.48% 이런 거 욕심내서 들어갔다가 바로 물리는 거거든요. 이거 아마 수천억 물릴 텐데 잠깐 안 본 사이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아니면은 커피 한 잔 한 사이에 마이너스 뭐 10% 12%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게 아니라 반대로 저희는 머큐리처럼 드리는 종목들은 뭐예요? 자, 매집이 먼저 들어오고 확실하게 들어왔죠? 누가 봐도 이거는 거래량에서 매집이 들어오고 눌림목, 시초가 요럴 때 이제 안전하게 사는 거고, 자이글도 마찬가지예요. 자이글도 고점에 드린 게 아니라 11월 4일에 드렸고 3일 됐는데 요 자리 요날 드린 거잖아요. 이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6일날 6일 동안 횡보하다가 이 좀 상승 초입 이럴 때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럴 때 잘못 사면 어떻게 돼요? 물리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자이글은 지금 2배 수익이 달성이 됐다. 자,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드려요? 자, 저희는 이제 3일에 몇 프로입니까? 50% 이상 되는 종목. 그래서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100만 원으로 지금 시작하셔가지고 오늘 확실하게 이제 550에서 600만 원 돌파했습니다. 지금같이 지수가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상황에서는 너무 좋죠. 저가 매수하기가 너무 편안한 자리잖아요. 금리도 내렸겠다. 트럼프도 끝났겠다. 그죠? 금투세도 폐지 확정됐겠다. 다 지금 저가에 떨어져 있는 주식들. 그래서 이렇게 단타 치셔서 수익 내시라고 드리는 거고, 뭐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자세한 정보, 그 다음에 매수 가격, 그 다음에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 가격을 명확하게 명시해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가 되면 매도 가격 이제 놓으시고 뭐 식사하시고 커피 한잔 하시고 이러면 매도가 돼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참여 방법은 개인 번호예요. 010-4881-6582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좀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로 이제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를 드리고, 다른 무슨 이상한 채널에서 저희 사칭하면은 차단해 주시고 저희는 이제 무료로 진행한다는 거 요거 이제 박제해 주세요. 누가 이제 1원이라도 내라 그러면 저희 채널 아니니까 차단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제 5초만 투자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휴대전화 멈춰서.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이제 계좌 크게 수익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중장기 목표가 단기로는 10,000원, 중장기로는 목표가 100,000원 제시해 드리고요. 자, 지금 실적 시즌이죠. 실적 잘 나오는 회사들 지금 맨날 지금 슈팅 나오고 폭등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 들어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4881-6582, 제 개인 번호죠. 010-4881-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